안녕하세요. 루시T튜브의 루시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앱은 글씨팡팡입니다. 어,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셔서 글씨팡팡을 다운받아 주시면 어, 이런 창이 나옵니다. 어, 제가 처음 이 앱을 접할 때는 조금 허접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너무 기능도 많고 또 업데이트가 계속 되고 있어서 다양한 글씨체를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사진에 글쓰기를 할 때 제일 유용한 어, 앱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로고를 만들 때도 원하는 글씨체, 또 두께, 뭐 배경, 어, 그림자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고요. 썸네일을 만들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앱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 저는 사진에 글쓰기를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로고나 또 썸네일을 만들 때 이 글씨팡팡이라는 앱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진에 글쓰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프로필 사진을 음, 작업을 하게 될 거고요. 어, 밑에 보시면은 예전에 어, 사용했던 어, 것도 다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수정을 하고 싶으면 어, 이 작업을 선택해서 음, 또 수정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작을 누르시면 갤러리에서 불러오기. 저의 로고 프로필 사진을 조금 수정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기존에 사용했던 그 이미지가 어, 루시티 튜브와 좀 강렬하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계속 이 이미지를 사용을 하고요. 글씨팡팡을 이용해서 글씨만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사진이 열렸으면요, 글 상자가 뜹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회전, 그 다음에 크기, 그 다음에 이 연필 버튼을 누르시면 글씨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글씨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영어로 했더니 눈에 잘 띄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루시티 튜브라고 크게 글씨를 넣으려고 합니다. 크롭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글씨 크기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회전을 누르시면 이렇게 글씨가 회전도 됩니다. 그리고 전체를 누르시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이동이 될 것입니다. 작은 네모가 생기면 이 네모 글씨 안에 있는 모든 글씨를 어, 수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터치 아래에 있는 그 이미지를 누르시면 이렇게 많은 이미지의 글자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요 이미지를 쓰고요. 먼저 원터치로 원하는 폼을, 글자 폼을 정하고요. 저는 글씨체를 수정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글씨체 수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글씨 색을 변경합니다. 팔레트에 들어가셔서 제가 원하는 어, 색을 무지개색 중에서 클릭하면 어, 어떤 색이든지 다 선택이 가능합니다. 민트색을 선택하고요. 어, 선택하면 채도를 이 다이얼로 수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밝은 쪽을 선택할 수도 있고 원색 쪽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채도를 수-, 하는 거고 왼쪽은 내가 선택한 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면 어, 글씨에 적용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음, 로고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해상도를 선택을 하고 천사백사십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갤러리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만든 프로필 사진 로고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로 들어가셔서 유튜브를 눌러주시고요. 유튜브를 클릭합니다. 데스크톱 사이트에서 내 채널을 눌러주십니다. 맞춤 설정 준비 버튼을 누르고 사진을 선택해 주시면 완료. 계속 계속 성장하는 루시티 쭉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